안녕하세요. 면역, 당뇨, 뷰티 전문기업 이롬플러스 그레이트 그룹 High Achiever 팀 전문 강사 황윤진입니다. 오늘은 이롬플러스의 시그니처 제품 생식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생식에 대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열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생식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생식 에프에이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생식은 무엇인가요? 네, 생식은요, 식물성 식품에 열을 가하지 않고 그대로 먹는 식사입니다. 생식은 곡식, 채소, 버섯, 과일, 해조류 등 천연적으로 재배한 원료를 영하 삼십 도의 온도에서 급속 동결하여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는데요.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효소 같은 영양소들은 대부분 열에 약하죠. 근데 현대인의 식사를 생각해보면 대부분 열을 가해 조리한 화식입니다. 이 화식은 맛은 좋지만 영양소 손실이 큰 식사이기도 하죠. 하지만 생식은 열을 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료가 가진 자연 그대로의 맛과 영양의 변화가 적겠죠. 그래서 하루 한 번 생식을 드시는 것으로 일반 화식으로는 채우기 어려운 이러한 자연의 영양소와 생명물질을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 생식은 화식보다 에너지 효율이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 높습니다. 예를 들어 생식 한 포의 열량은 백육십 킬로칼로리 정도 되는데요. 이것이 대사산물의 찌꺼기 없이 모두 에너지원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실제 생식 한 포를 섭취하는 것으로 낼 수 있는 에너지는 칠백 킬로칼로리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생식은 먹었을 때 몸은 가볍지만 오히려 기운이 나는 에너지 있는 건강한 식사입니다. 두 번째 질문, 생식은 선식 미숫가루랑 같은 거 아닌가요? 예, 한국은, 어, 가루식품, 파우더식 문화가 생소하지 않죠. 생식이 미숫가루와 같은 곡물 파우더랑 생김새가 비슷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질문의 답은 어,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생식은 생원료로 만들어지고 선식과 미숫가루는 원료에 열을 가한 화식입니다. 선식은 곡물과 야채를 열풍 건조하거나, 어, 볶아서 분쇄한 가루가 되고요. 미숫가루는 곡물을 익혀 만든 가루입니다. 그래서 선식과 미숫가루는 생식과 달리 볶거나 찌는 등 원료를 열 처리해서 만든 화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원료의 종류도 다르고 가짓수도 다르지만 무엇보다 조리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생식과 미숫가루를 드심으로써 얻을 수 있는 영양 성분과 효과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요. 생식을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생식을 먹었을 때 아주 다양한 건강의 변화를 체험하실 수 있지만 딱 하나를 말씀드려야 한다면 생식은 인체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식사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생식은 처음에 암 환우의 치료식으로 개발이 되었어요. 그래서 암 치료 과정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면역력과 또 에너지를 공급하는 아주 강력한 식품입니다. 이렇게 암 환우에게 최고의 항암 식품인 생식을 이 환우의 가족들이 드셨더니 가족들의 건강이 전반적으로 좋아졌죠. 그래서 조금씩 입소문이 나면서 일반인을 위한 건강한 식사로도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어, 이처럼 생식은 면역력을 높여줘서 신체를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생식을 드셨을 때 뭐 소소하게는 입 안이 헐거나 뭐 피부에 뾰루지가 나거나 하는 것들이 줄어들고요. 또 꾸준히 드셨을 때 고혈압, 당뇨, 비만, 알레르기 질환을 뭐 근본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 면역력이 좋아지면서 감기, 독감, 신종플루 이런 새로운 바이러스를 이겨내는 저항력이 높아지고요. 어, 앞으로는 팬데믹이 주기적으로 일어난다고 하죠. 이러한 엔데믹 시대에 매번 약에만 기대지 않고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내 몸을 지키기 위해 이 식습관으로 하루 한 잔 생식을 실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또 보시면, 어, 생식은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요. 또 영양의 밸런스를 맞춘 식사라서 아이들의 성장에도 유익합니다. 또 적은 양만으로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울 수 있어서 체중을 조절할 때 드셔도 아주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그래서 생식의 이러한 놀라운 효과를 제대로 체험하신 분들은 평생 생식을 놓지 않으세요. 현대인 누구에게나 이로운 건강한 생식 꼭 드셔야겠죠? 네, 다음 질문은 생식이 제 체질에 맞지 않으면 어떡하죠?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질문의 답은요. 어, 특별히 생식을 먹어서 안 되는 체질은 없습니다. 체질은 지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나의 체질에 맞지 않는다고 특정 음식을 피하는 식습관은 편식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오히려 하루에 생식 한 잔을 먹는 습관으로 피해야 되는 음식이 없는 건강한 체질로 바꿔나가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 생식은 약이 아니고 식품이기 때문에 복용 중인 약이 있어도 큰 문제 없이 드실 수가 있어요.
어, 가끔 어, 한약을 먹고 있어요. 지금 또 항암 중이에요. 그래서 특정 원료를 피해야 합니다. 어, 근데 생식에 이게 들어가 있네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생식에는 적게는 육십 가지, 많게는 구십 가지 정도의 다양한 원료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식물 원료들은 그 가지수가 서른 가지가 넘어가게 되면 원료 하나하나에 두드러지는 독성은 줄고요. 여러 영양소가 섞이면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생식에 내가 피해야 되는 원료가 한두 가지가 있다고 해서 그 원료만 먹는 게 아니라 육십 가지 또 구십 가지 다양한 식물 원료를 최적의 배합률로 드리, 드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 생식만 먹어도 하루 섭취 영양소를 다 채울 수 있나요? 네, 중요한 질문이죠. 생식은요, 양이 적어 보여도 영양학적으로는 아주 풍성한 식사입니다. 오히려 불에 익혀서 많은 영양소가 파괴된 일반식으로는 섭취할 수 없는 비타민, 미네랄, 효소, 엽록소, 파이토케미컬 이런 자연의 영양소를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는 살아있는 식사이죠. 사실 현대인의 일반적인 식사 패턴으로는 어, 질병을 예방하고 또 회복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조리하는 과정에서 영양소가 많이 파괴가 되죠. 그리고 산업화를 거치면서 이 영양분, 땅이 가진 영양소 자체가 많이 감소가 되어서 원물의 영양이 과거와 비교해서 크게 줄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백 년 전에 먹었던 사과 한 알의 영양과 지금 먹는 사과 한 알의 영양이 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나 매일 아침 사과 하나 먹어. 하루에 양배추 반통 먹어. 라고 해서 오늘 필요한 식물 영양소를 다 챙겼다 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세계 암협회가요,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양한 원료를 섞어서 생으로 또 뿌리부터 껍질까지 통으로 먹기를 권고를 했습니다. Raw, all, whole로 먹어라. 이 식사 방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간편한 방법이 바로 생식입니다. 어, 특별히 여러 원료를 함께 먹는다는 측면에서 살펴본다면 같은 양을 드시더라도 한두 가지 원료로만 섭취할 때보다 이렇게 다양한 식물 원료를 섞어서 같은 양을 섭취할 때 항산화, 항노화, 항암 효과가 더욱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롬 플러스의 대표 생식이죠. 굿모닝 생식과 산삼배양근 생식에는 각각 육십일곱 가지, 여든여덟 가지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 집에서 육십일곱 가지, 여든여덟 가지 재료로 밥해 드실 수 있나요? 시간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어렵죠. 근데 하루 한 잔 생식을 드시는 것으로 내 몸에 필요한 다양한 식물 영양소를 간편하지만 제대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바쁜 현대인이 일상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작지만 효과가 확실한 식습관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질문을 보면요. 생식은 하루 중에 언제, 어떻게 몇 번 섭취하는 게 좋은가요? 라는 질문 좋습니다. 네, 생식은요, 언제 먹어도 이로운 음식입니다. 하지만 기대하시는 효과에 따라서 하루 중에 언제 어떻게 드실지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먼저 아침에 공복에 아침 식사로 생식을 드시면 영양소의 흡수가 잘 됩니다. 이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첫 끼이기 때문에 밤 동안 휴식한 장기에 무리가 가지 않는 깨끗한 음식을 먹은, 먹는 것이 좋겠죠. 아침을 생식으로 드시면요, 건강을 지키고 또 하루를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는 확실한 루틴이 되겠습니다. 또 점심에 생식과 일반식을 함께 먹으면 일반식에서 놓치기 쉬운 식물 영양소를 채우고 또 오후 시간을 식곤증 없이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고요. 또 오후에 출출할 때 어, 쉽게 과자나 빵에 손이 가지만, 어, 대신에 생식을 간식으로 드시면 간식 때문에 살이 찌는 습관을 줄이고 또 다음 식사에서 과식을 하는 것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저녁으로 생식을 드시면 체중을 조절할 때 제일 효과적입니다. 두유나 뭐 단백질, 계란 등과 함께 하셔서 이렇게 단백질을 더해주시면 배도 고프지 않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굉장히 가뿐하답니다. 아, 그리고 집중적인 영양 보충이 필요하거나 지금 과체중, 성인병으로 체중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에 생식을 두 번 이상 드시는 것도 추천을 해요. 정해진 기간 동안 목표를 세워놓고 생식을 두 번 이상씩 드시면 집중적으로 독소를 배출하고 또 체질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 질문. 생식은 얼마 동안 먹어야 하나요? 네, 생식은요, 섭취한 지 빠르면 팔 주 정도 후면 체중이 현저하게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사람마다 건강 상태가 다르긴 하지만, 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히 섭취했을 때 몸이 전반적으로 건강해지면서 식습관이 개선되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식을 일 년 이상 꾸준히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면 체질이 바뀌는 놀라운 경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포의 교체 주기를 가져왔어요. 소화기관의 융모는 삼 일에 한 번씩 바뀌고 피부 세포는 이십팔 일마다, 적혈구, 그러니까 피는 백이십 일, 뼈는 이백팔십 일마다 세포가 교체가 됩니다.
어, 우리가 한두 끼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먹었다고 해서 몸이 망가지는 게 아니듯이 생식도 하루 이틀 먹었다고 바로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루 한 번 생식을 드시는 이 습관을 평생 가져가시면 어느 날 느닷없이 성인병에 걸리는 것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의 확실한 변화를 이뤄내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제가 보여드린 이 세포의 교체 주기 동안에 집중적으로 신경 써서 생식을 섭취하시고 또 생식을 드시기 전과 그 후에 일 년 후에 건강검진을 받으셔서 수치로 결과를 확인하고 또 기록을 해나가시는 것도 뭐 좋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생식은 누가 먹어야 하나요? 생식은 자연의 에너지가 듬뿍 담긴 음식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부터 노약자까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이로운 음식입니다. 어, 특히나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줘서 아이들의 성장을 돕고요. 어린 나이부터 생식을 먹으면 건강한 입맛을 길러줄 수가 있습니다. 또 늘 시간에 쫓기고 잠이 부족한 수험생들에게도 충분한 에너지를 주면서 몸이 가볍기 때문에 훌륭한 식사가 되겠죠. 어, 또 생식은 에너지 효율이 높은 식사이기 때문에 건강관리가 필요한 어르신들이 기력을 회복하는 데도 눈에 띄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건강한 아침을 찾으시는 분, 자주 배가 고파서 간식을 즐기시는 분, 빵, 과자 같은 가공식품이 아니라 생식을 아침으로, 간식으로 드시면 이 작은 습관의 변화로도 체중이 줄고 피부가 깨끗해지고 또 당 수치가 조절되는 건강한 변화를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 번. 명현 반응이 나타나는데 괜찮나요? 네, 명현 반응은요. 장기간에 걸쳐서 나빠진 건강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더 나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호전 반응입니다. 보통은 소화가 안 되거나 또 피로감, 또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설사, 월경 불순, 또 피부가 트러블이 나는 증세들을 보이는데요. 어, 이것은 건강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고 곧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히려 근본적으로 몸이 치유되고 있다는 사인이기 때문에 이때 생식 섭취를 중단하지 마시고 생식 한 포를 처음에 다 드시는 게 아니라 반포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뒤에 삼분의 일로, 또 일주일 뒤에 한 포를 다 드시는 것으로 조금씩 섭취량을 늘려나가시거나 또는 섭취 간격을 차차 좁혀 나가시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몸에게 적응할 수 있는 건강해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죠.
어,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됐어요. 생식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없는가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는 사실 생식을 이십 년 이상 먹었기 때문에 그 생식의 건강한 맛을 좋아해요. 그런데 처음 생식을 드시는 분들은 그 물에 탄 생식의 진한 초록초록한 맛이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생식을 두유에 타서 고소하게 드셔보세요. 더 맛있고 포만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생식을 탈 때 평소에 드시는 유산균하고 칼슘을 같이 넣어서 드시면 훨씬 고소하고 또 맛있겠죠. 어, 저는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리면 아침에 생식을 먹을 때는 다양한 계절 과일을 곁들여서 먹고요. 또 점심이나 저녁으로 생식을 먹을 때는 제가 먹는 샐러드나 일반식과 함께 어, 병행해서 먹기도 합니다. 드실수록 입맛이 정화되고 자연 원료 그 자체의 맛을 즐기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지금까지 어, 생식에 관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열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고픔을 채우기 위한 그 이상으로 건강한 삶을 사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이 건강 증진을 위하는, 건강 증진을 바라시는 분들을 위한 가장 표준이 되는 식사인 생식을 시작하시고 백이십 세 시대, 슈퍼 에이지 시대를 건강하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롬플러스 그레이트 그룹 High Achiever 팀 전문 강사 황윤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